와, 기가 막힌다. <laughs> 고층 아파트 테라스 또 이렇게 찾았습니다. 스무 평이나 되는 프라이빗한 우리 집 테라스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여기 층수는 지금 이십이 층입니다. <gasps> 여러분, 가장 고층에 있는 테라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더 놀라운 점은 펜트하우스예요. 여기 고층에 우리 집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안에 내부 쓰리룸으로 되어 있는데 안에 내부 쓰리룸으로 기준층들 거의 다 끝났고요. 지금 이거 하나 남아 있습니다. 왜냐면은 내부가 뭐 고급 자재, 이게 부천 신축 아파트 중에서도 가장 하이 퀄리티였고요. 한남 더힐 시공팀에서 시공을 참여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가치를 아시는 분들이 빠르게 선점을 해주셨고, 더군다나 여기는 일 호선 부천역 초역세권이에요. 삼십 초면 올 수 있는 초초역세권이라서 정말 빠르게 분양이 된 현장입니다. 자, 근데 플러스 이렇게 테라스도 있고요. 근데 옵션도 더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매물이 원래 없었습니다. 공개를 하지 않았어요. 건축주분이 직접 이렇게 크고 좋은 집을 사시려고 아껴뒀다가 이렇게 보석함에서 꺼내서 공개가 된 그런 세대라는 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립니다. 어, 햇살 뜨겁네요. 진짜 빨래 널기에도 좋고 손자 손녀 있으시면 살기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내부 모습 보고 이따 다시 나올게요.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신발장, 그리고 여기 벽체도 다 고급스러운 타일 마감으로 일체형입니다. 여러분, 이거 뭐 반으로 쪼개져 있는 것도 아니고요. 완전 일체형으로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중문 당연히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아까 여기 자재 정말 고급스럽게 사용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여기 벽체 다 대리석으로 마감돼 있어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게 그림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그림을 산 건지 집을 산 건지 헷갈리실 텐데 정말 창밖 뷰도 너무나 좋죠. 이런 테라스 로망 누구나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집, 이 거실도 상당히 넓어요. 사천이백이나 나오는 거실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자, 천장 층고도 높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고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난데요. 자랑입니다. 이 현장만의 그 한남더힐 시공팀에서 시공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이런 이름이 들어가면은 믿고 그냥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오셔가지고 자재로 꼬투리 잡으시는 분 정말 저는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내가 이 업계 일하는데 하시는 분들도 인정하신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고요. 양쪽 모든 벽면들을 다 고급스럽게 대리석 마감했다는 거, 천연 대리석. 자, TV art wall도 굉장히 크죠. 대형 TV 지금 비치가 되어 있는데 요것도 무상 옵션 제공해드리고, 여기 옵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 공기 순환기도 무상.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헤링본 느낌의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돌아서 보면 현관에서 저쪽 벽까지 라인 조명이 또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주방으로 이렇게 왔는데요. 주방에 상판 또한 천연 칸스톤 재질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칸스톤 재질 여기 내구성 굉장히 강하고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 아니면 오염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주부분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이런 것 또한 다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 마지막 한 세대 남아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오른쪽에 삼구 가스 쿡탑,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전기 쿡탑으로도 교체가 가능하겠죠. 자, 근데 아까 현관에서 제가 벽 지금 하나로 마감했다고 했거든요. 여기 타일도요, 그냥 이 벽에 맞춰서 하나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시공비 진짜 많이 들어간다 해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 환기창까지 있고요. 사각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 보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뭐 밥솥, 전자레인지, 소형 가전 편하게 두실 수 있을 만큼 넉넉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니까 냉장고가 바로 보이는데요. 냉장고, 김치냉장고까지도 플러스 옵션 사항에 무상으로 제공을 합니다. 자, 여러분 공짜로 드리는 게 굉장히 많은 집이죠. 자, 안방 가볼게요. 자, 안방 가는 길에도 모든 벽들이 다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다는 게 바로 눈에 보입니다. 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에서도요, 이렇게 테라스가 바로 보여요. 그래서 저렇게 큰 테라스에는 우리 가족들 정말 다 뛰어놀면서 그렇게 생활하시기 좋잖아요. 안방에서도 뭐 손자, 손녀가 있으면 오, 잘 노는구나 볼 수도 있고요. 자, 안방 사이즈도 좋아요. 삼천삼백이나 나오는 사이즈. 근데 침대만 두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안쪽에 파우더룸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보니까 입구 또한 예쁘게 좀 꾸며주셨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셨고 안쪽으로 의자만 두고 사용하시면 되는 파우더룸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니까 욕실이 바로 보입니다. 근데 욕실 안쪽에 보면요, 환기창이 일단 바로 눈에 띄고요. 사이즈도 넉넉해서 샤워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 오늘 보시는 이 집은요, 바닥에 보일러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겨울철 아이들 있는 집한테도 정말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옆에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 정도 나옵니다. 이쪽 방의 사, 이쪽 방의 특징은 왼쪽에 환기창이 크게 있어요. 이십이 층 여기 view도 너무 좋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쪽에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여기도 환기창이 크게 마련되어 있고 채광이 좋습니다. 자, 이쪽 방은 동선상 드레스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이쪽 와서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마지막 한 세대 특별 선물로 저희는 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혜택 받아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삼 번 방으로 왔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가 무려 삼천오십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삼 미터가 넘어가는 방, 여기가 중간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 근데 여기는 방이 이렇게 오물려 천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조금 더 뛰어난 느낌이 들고요. 기본 층고도 높은데 더 높은 것 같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기창 크게 준비해드렸어요. 자녀 있다고 하시면 이쪽 방 추천드립니다. 반대쪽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환기창이 또 눈에 띄고요. 사이즈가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샤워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수건 수납함, 한쪽은 원목으로 좀 따뜻한 느낌까지 연출해 주셨네요. 네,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 테라스 나가봐야겠죠? 함께 가보시죠. 와, 제가 테라스 이렇게 다시 나와봤는데 다시 봐도 정말 멋지면서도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 그런 테라스입니다. 자, 여러분 저한테 아파트인데요. 정말 탑층, 아무도 우리 집을 안 봤으면 좋겠다, 프라이빗한 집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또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게 원래 없었어요. 그 전에 없었으니까 제가 못 보여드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시 나왔으니까 여기 실물 꼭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쭉 보니까 혹시 크기가 좀 가늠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사이즈가 크잖아요. 진짜 달려다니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될 정도로 좋습니다. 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손자, 손녀 있다고 하시면은 여기에 뭐 테이블도 두시고 아이들 놀이하는 공간도 두시고 동물 있다고 하면은 동물 놀이터도 이렇게 하시고 다 여기 배수구 망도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다 수도 설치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편하게 내가 원하는 거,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기타 등등 다 하시면 됩니다. 이십이 층에 가장 탑층, 고층 아파트, 프라이빗한 펜트하우스 테라스 남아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자, 이 현장 보고 싶으신 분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